제46화 온갖 것에. 어느 날 신자가 커다란 생선을 헌공했다. 그것을 내려 슈지는 마스이린에게 이것을 요리해 주세요 라고 말했다. 그래서 린은 회칼을 찾았으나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다. 그러자 슈지는 린씨, 야채 써는 커다란 칼이 부엌에 있으니 그것으로 요리하세요 라고 했다. 회칼은 없었던 것이다. 린은 안타까운 마음에 어느 날 시간을 얻어 가와치의 집으로 갔다. 그날은 야오의 장날이었으므로 곧 야오로 가서 부엌칼과 얇은 회칼, 가위 등을 사서 집터로 돌아와 선물로 드렸다. 슈지와 마스에는 대단히 기뻐하며 슈지는 이렇게 좋은 걸 할머님께 보여야겠다. 같이 가요. 하고 재촉했다. 교조님을 뵙고 잘 다녀왔다고 인사를 여쭙자 교조님께서는 그것을 받아드시고 린씨, 온갖 것에 마음을 다 써주는구먼. 이렇게 고마울 수가 하며 기뻐하셨다. 린은 너무나 황송하고 감격하여 다다미에 엎드려 울었다고 한다.